크로마틱 엑소틱 관리. 네.
아, 이게 진짜 그러니까 지금 어어어 일단 너 먼저.
그 게임 들어가잖아. 아니 그 봐봐. 게임 들어 아니 게임 들어가잖아.
어. 응.
크로마틱 엑소틱 모델링 제작자 나다 욕 그만하라까지 게임 들어가면 바로 나와. 면전에. 근데 저래. 그래서 없어졌어. 애가 완전 갈아엎어진대.
그러니까 아예 exotic 자체가 바뀐다는 거잖아.
엑조틱 자체가 이제 밥상 뒤집기.
아이 개.
으악. 어.
안녕하세요. 그러니까 옆 동네에서 놀러 왔습니다. 예.
네.
아, 혹시 이거 지금 언급하면은 밴 대상인가요? 혹시 이거?
뭘 뭘 뭘 또 언급해요?
그 있잖아. 그 이번에 좀 논란.
크로마틱 아니 그 그 치트리얼?
어. 그러니까 저는 지금 뭘 따지려고 온 게 아니라 사실만 지금, 그러니까 저도 지금 얘기만 들어가지고 자세한 팩트는 모르거든요.
예. 아 그럼 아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요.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그 패러노이드라고 약간 좀 어린애들이 많은 약간 조금 낮은 연령층 유튜버가 있단 말이에요, 로블록스.
음,
근데 그 유튜버가 이제 썸네일 이제 제목을 하데 알엔지 썸네일 제목을 이제 소울 알엔지에서 해고당한 사람이 만든 뽑기 게임 이러면서 약간 어, 그렇게 적은 거.
음, 네네.
이제 약간 그 그래갖고 이제 재미들이 유입이 많이 됐는데 그러면서 애들이 아 이거 크로마틱 이색 짭이다 막 이러는 거예요.
음.
약간 치트리얼이 원조인데 약간 글 같은 거 일도 안 보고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조금 뭐지 하대님이 많이 힘들어져갖고 그거 그걸 그래갖고 이제 솔스 알엔지 작가님이랑 대화를 한번 해본 결과 이제
아, 솔, 그러니까 솔링지 쪽에서 그냥 삭제를 하고 그냥 다른 걸 만들겠다라는 결론이 나.
아니 삭 예, 예, 그냥 리메이크 예, 그냥 삭제하고 리메이크를 하겠다는 거예요. 그렇게 나왔어요.
그러니까 원래는 진짜 이게 아무 일도 없었으면은 그냥 솔즈 알엔지랑 이제 하데스랑 하데스 쪽에서 그냥 같이 쓰는데 이름만 바꾸는 그런 쪽으로 갈 예정이었나요?
네, 그 원래 원래 그런 원래 그런 얘기였어요. 그러니까 이제 하대님이 그 주신 거잖아요. 하대님이 주신 거다 보니까 그게 하대님이 솔스 솔스 쪽에다가 아우라를 만들어서 줬고 그다음에 정확히
그러니까 원래 원작자가 이제 원래 이제 저도 알고 있거든요. 이제 크로마틱 엑조틱이 원작자가 이제 저기 하데스님인 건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생판 진짜 그러니까 욕 좀 그러니까 좀 비속어 좀 섞어도 될까요?
예.
지금 저도 좀 많이 화나가지고 이씨 재미 지금 어?
예, 예, 뭐 하세요.
아 이거 어 이거 아 표절이야 이거 이거 님 짭임 이거 님 어 솔즈 알엔지에다가 신고할 거면 이러니까 지금 이제 걔 그 그런 친구들 때문에 지금 이 꼬라 이 꼬라지가 난 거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.
예. 근데 이제 이제 잼민 잼민 티비님이 말하신 거는 그냥 싹 다 무시 까래요, 그냥.